그리고 이제 재물은 예상치 못하게 이제 좀
음.
지출, 쓸데없는 지출 같은 거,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.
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자, 저희가 12띠 분들 중에 11띠를 봤습니다.
음, 네, 네, 네,
그리고 마지막 한 띠 남았고요. 돼지띠 분들입니다. 네, 돼지띠 분들 삼재가 시작되기 때문에 걱정 아닌 걱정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선생님 견해에서 보실 때 돼지띠 분들의 2025년 을사년 운세는 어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음, 돼지띠 분들은 변화와 도전의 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새로운 기회가 있어요.
네.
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, 이분들 근데 한 가지 좋은 거는 오래된 인연과 헤어지고 또 좀 좋은 새로운 인연, 좋은 사람 또 만나시는 분들도 있어요.
네.
이런 부분은 또 괜찮지 않나요?
그쵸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제 재물은 예상치 못하게 이제 좀
음.
지출, 쓸데없는 지출 같은 거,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.
네.
그 좀 조심하시고 재정적으로 어려움도 있을 수 있어요.
음. 음.
삼재를 좀 풀고 가십시다. 우리.
삼재를 풀고 안 풀고는 확실히 좀 차이가 좀 있나요?
네, 있어요.
어떤 차이가 있죠?
이제 막혔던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할 때, 막힌 거를 풀고 가는 의미도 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삼재라고 그러면은 저기 뭐지, 이렇게 뭐 넘어져 가지고 다쳐서 피가 났을 때 이렇게 뭐 피가 많이 나는 거를 조금만 나게 하는 그런 의미도 되지만은, 이게 뭐 물고가 꽉 막혔어. 물고가 막혔어. 근데 이 물을 뚫어줘야지 될 거 아니야.
그쵸.
삼재풀이를 해주면 그래도 좀 이렇게 구멍이라도 뚫어줄 수 있는, 숨구멍이라도 뚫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되거든.
음. 어.
그러니까 안 좋은 거를 완전히 좋게 돌릴 수 있는 거는 없어. 우리는 신이 아니잖아.
그쵸. 근데 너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 아닌가요?
근데 솔직히 신이 아닌 건 신이 아니라고 솔직해야지 되는 거 아닌가?
네.
<laughs>
그래도 굉장히 솔직하게 안 좋을 때 완전히 대박 나는 방법은 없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.
네. 근데 뭔가 그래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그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요?
그쵸. 사실 도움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다는 거랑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한다는 거랑은 어쨌든 그 도움을 받는 차이가 있다는 거잖아요.
음, 음. 그럼요. 있어요. 음. 확실히 그거는 차이가 있는 건 맞아요. 이제 저가 아는 사람이 돼지띠인데 가게 이전을 했거든요.
네. 네.
얼마 전에.
네.
근데 미리 좀 풀고 갔어요. 미리 풀고 갔는데 지금 장사가 좀 잘 됩니다.
또 이렇게 또 셀프 PR까지 해주시고 좋습니다. 돼지띠분들 그럼 변화와 변동, 이동 이런 것들은 좀 어떨까요?
변화도 좋고 변동도 좋아요. 근데 방향을 좀 보고 가십시다, 우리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자기 사주가 다르듯이 그 사주에 맞춰서 방향이나 이런 게 다 달라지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에 맞춰서 좀 움직여 주시면은 좋지 않을까.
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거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돼지띠 분들 삼재 때문에 걱정 많으시다고 제가 앞전에서도 말씀 좀 드리긴 했는데, 이 삼재 때 삼재풀이뿐만, 그러니까 삼재풀이 하는 거 말고요.
네. 네.
좀 괜찮게 좀 지나가는 방법은 없을까요?
삼주풀이 안 하고
네.
좀 내려놓으세요.
어떤 걸?
좀 오래 좀 힘든 시기구나.
욕심? 네.
그러니까 좀 내가 좀 내려놓고 좀 자중을 하고 좀 이렇게 그래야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이렇게 무리한 일을 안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요?
큰 욕심이나 무리하지, 그러니까 좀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잔잔하게 흘러가는 것을 목표로 잡아라.
네. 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희가 돼지띠 분까지 이렇게 보면서 12띠의 분들을 다 봤습니다.
네.
네, 좀 어떠셨어요?
지금 사실은 얼떨떨해요, 제가.
네. 그래도 이 12띠 분들 다 봤다는 거에 이제 좀 후련하거나 하진 않으세요?
숙제 끝난 느낌?
<laughs> 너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.
<laughs> 이거 빼요, 그럼.
네. 아니, 그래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 선생님의 솔직함을 좋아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. 아무쪼록 저희가 12띠 띠 분들을 보면서 좋은 분도 있었고 안 좋은 분도 있었고 무난한 분도 있었고 해요. 근데 사실 띠가 어떻든 운세가 어떻든 본인의 운세는 본인이 만들어가는 거기도 하고, 그리고 띠, 나이, 성별 다 상관없이 이 선생님께서 보실 때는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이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마음을 담아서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, 저는 띠와 상관없이 남녀노소 다 구분 없이요. 모든 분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다 잘 될, 제 마음은 바람은 그런데. <laughs> 예.
네.
글쎄요. 말을 제가 잘 못해서 모든 분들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되시고 원하는 일 소원 성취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